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보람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 매산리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먼저 이곳은 두 개 동 열여섯 세대가 추가로 오픈했는데요. 지금 오늘 보여드릴 집은 쓰리룸 세대예요. 근데 유월 말에 되면 포룸 세대도 네 세대가 나오거든요. 식구수가 많으신 분들, 포룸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런 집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곳의 분양가와 실입주금은 아직 대출 감정 중으로 저한테 유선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면적이 상당히 넓어요. 전용이 스물두 평에 실사용이 서른네 평이나 되다 보니까 나 큰 집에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딱 안성맞춤인 그런 집이에요. 방 공간, 거실 공간, 화장실, 그 다음에 주방, 다용도실, 테라스까지 전부 다 널찍해서 빵 뚫린 답답하지 않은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집입니다. 그렇다고 생활권이 뭐냐? 그것도 아니에요. 도보로 오 분만 걸어가시면 광역버스가 다니는 버스 정류장도 있고요. 그 옆으로 마트도 있고 굉장히 생활권도 불편하지 않은 그런 곳이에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한다면 학군이 조금 멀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모두 도보로 이용이 불가능하고요. 아마 자차를 이용하신다고 하면 한 칠 분에서 십 분 정도면 통학이 가능한 그런 집입니다. 지금부터 집의 외부와 내부를 빠르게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네, 먼저 주차 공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차는요, 여기에다가 일렬 주차로 겹주차가 한 대도 없이 백 퍼센트 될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차가 더 있으시다면 이 공간을 활용하셔가지고 주차를 해도 무방하다고 하네요. 건물의 외관은 두 가지 색의 파벽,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이 전실인데요. 전실의 바닥과 벽은 깔끔하게 그레이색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우측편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좌측에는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네 칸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뭐 신발 수납은 부족하진 않을 것 같아요. 가운데 거울도 있고 밑에 보시면은 데일리 슈즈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요. 이게 망입유리를 사용하셨네요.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아, 거실과 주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네, 이곳이 거실인데요. 아, 거실 사이즈 정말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 소파를 놓으신다고 하면 사 인 소파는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창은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정남향의 거실 창입니다. 채광 걱정 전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천장에 보시면 대형 바리솔 조명, 그리고 간접 조명과 직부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이 티비 자리인데요. 아트 월은 어, 전실에서 봤던 거랑 마찬가지로 포세린 타일로 그레이색으로 포인트를 주셔가지고 뭔가 집이 은은하면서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 소파 자리 옆쪽으로 월 패드와 각방 보일러 컨트롤러 그리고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거실을 살펴봤고요. 주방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왔어요. 이 집은 거실뿐만이 아니라 주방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는데요. 제일 먼저 식탁 자리. 식탁은 이렇게 사 인 식탁을 놓으시는 게 가장 적당해 보입니다. 뒤쪽으로 양문개폐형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에는 이제 조리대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콘센트를 활용하셔가지고 뭐 토스트기라든지 아니면은 렌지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부장과 하부장의 수납장이 워낙 많아서 여기는 수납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구 쿡탑에 매립형 후드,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조명도 달아 놓으셨네요. 옆에는 백조 싱크볼, 사각 싱크볼인데요. 굉장히 넓고 깊어요. 활용하시는데 굉장히 용이하실 것 같고요. 이 반대편에 이젠 아일랜드가 놓아져 있어서 조리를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여기서 놀고 있다고 하면 아이들을 보면서 안전하게 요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밑쪽으로 하부장도 수납 공간, 그리고 이곳에 이렇게 밥솥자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도 전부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정말 수납이 많아요. 그리고 이 옆에 홈바. 따로 렌지 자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콘센트가 있는 곳에 원하시는 곳에다가 렌지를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딱 커피포트 놓고 이쁜 그릇들 올려놓으시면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수납 진짜 많네요. 또 하나 좋은 점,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어요. 이 포켓도어, 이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정말 큰 다용도실 나오는데요. 여기에 보조 가스 쿡탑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뭐 화력이 센 화력을 요하는 그 음식들은 이곳에서 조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싱크볼도 하나 있고 환기창도 있고 콘센트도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 배치하셔도 병렬 배치하셔도 좋을 정도로 공간이 충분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 일 층에만 있는 테라스거든요. 여기 테라스 아마 이렇게 보시면은 많이 감이 안 오실 텐데요. 여기에 데크로 지금 깔릴 거예요. 폭이 이 미터, 길이가 무려 십사 미터짜리 테라스가 생기거든요. 근데 기준층보다 가격이 천오백만 원밖에 안 비싸요. 저 같으면 빨리 이 테라스를 선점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까지 살펴봤고요. 다음으로는 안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공간이 안방인데요. 안방도 상당히 넓죠.
정말 넓네요.
네, 진짜 넓어요. 근데 놀라기는 일입니다. 이따가 작은 방 보시면 더 놀라실 거예요, 아마. 바닥은 강마루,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아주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엘이디 등과 간접 조명, 그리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에다가 침대에 뭐 퀸 사이즈로 하나 놓으시고요. 한쪽 벽에 콘센트 있는 곳에 이용하셔가지고 그 화장대 자리만 딱 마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한쪽 벽면에 마련된 붙박이장, 무려 키 큰 장으로 일곱 칸이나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정말로 옷 수납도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에 안방 욕실인데요. 보통 안방 욕실 되게 좁잖아요.
네.
여기 욕실도 크게 잘 나왔습니다. 양변기, 그리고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과 세면기, 이 안쪽에 샤워 공간이 완벽합니다. 정말. 보통 안방 욕실 요만한 데도 있어요. 정말로. 여기는 저보다 등치가 더 크신 분들도 편하게 샤워가 가능할 것 같아요. 코너 선반에 환기창까지 달려있는 완벽한 욕실 공간입니다. 아, 구조가 정말 널찍널찍하고 심플하게 호불호가 많이 안 갈릴 것 같아요. 너무 잘 나왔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가는 전에 이렇게 지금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원하시면 이렇게 칸을 놓을 수 있는 그 선반도 짜주신대요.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남는 공간에 진짜 수납 공간을 정말 잘 마련해 주셨네요. 네, 이곳이 <clears throat> 두 번째 방인데요. 이 집에서 가장 작은 방이에요. 이 방이. 가장 작은 방의 크기가 이 정도니까 여기 방 크기가 정말 크다는 걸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강마루 실크 벽지 마감도 동일하고요. 제가 서 있는 이곳에 이렇게 침대 놓으시고 이쪽 콘센트 자리에다가 화장대라든지 책상 놓으시고요. 한쪽 벽에다가 붙박이장 한 네 칸 정도 시공하시면 완벽한 침실 공간입니다. 엘이디 등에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 이 두 번째 방부터는 시스템 에어컨이 없어요. 그래서 벽걸이 에어컨을 저쪽으로 하나 다셔야겠네요. 콘센트가 여기 있으니까. 대신 환기창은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환기라든지 채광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방 살펴봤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은 중문 들어오셔서 바로 왼쪽에 있거든요. 아, 진짜 넓어요. 작은 방이라고 부르면 안 돼요. 이 정도 크기 방은. 성인 자녀분 있잖아요. 늦게 술 먹고 들어왔는데 이제 엄마 아빠 보기 <laughs> 민망할 때 바로 탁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큰 침대, 킹 사이즈 침대 놓으셔도 이쪽에다가 책상, 한쪽에다가 붙박이장 네 칸 시공할 정도의 공간이 충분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엘이디 등과 환기창, 정남향 채광창이어서 채광도 굉장히 좋고요. 하지만 이 방도 아쉬운 건 벽걸이 에어컨 하나는 이렇게 딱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이 정도 크기면 자녀분이 불만이 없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마지막 공용욕실. 공용욕실은 안방욕실보다 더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양변기, 위쪽에 이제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 세면기에 거울도 달려있고 바닥과 벽이 모두 다 테라조 타일로 옅은 그레이색이어서 더 깔끔한 느낌을 줘요. 그리고 이 안쪽에 샤워 공간, 여기는 뭐 두 명이 써도 되겠는데요. 정말 넓습니다. 타일도 약간 그 민트색 타일이어서 조금 더 깨끗한 그런 느낌을 주고요. 샤워기는 골드로 포인트를 주셨네요. 만약에 아이들이 어리시면 부부들은 그냥 부부 욕실에 샤워하시고 여기에다가 요거 떼고 조그만 욕조를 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괜찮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매산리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여기가 작년 연말에 오픈했을 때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분양이 그만큼 빨리 됐거든요. 딱 보니까 느낌이 옵니다. 거실, 주방, 방 공간, 화장실, 다용도실 다 커요. 큰 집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딱 안성맞춤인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